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라는 제목으로 오늘 시편 구십육 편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할게요. 이제 드디어 여름에 모든 일정들이 사역이 마무리되고 내일이면 구월이 시작됩니다. 다 같이 고생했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시간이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개인적인 뭐 마음인지 모르겠으나 저는 유월, 칠월, 팔월 세 달을 돌아보면서 어쨌든 방향은 크게 두 가지로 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드디어 끝났다. 드디어 끝났네. 너무 힘들었어. 이렇게 뭔가 좀 소진되는 방향의 마음이 하나 생길 수도 있겠고, 하나는 아, 끝났다. 진짜 감사했네. 돌아보니 너무 풍족했어. 풍성했어. 라는 마음의 방향이 하나 또 설정될 수 있겠는데, 저는 그래도 감사하게 후자 쪽인 것 같아요. 뭔가 여름 성경학교, 아웃리치, 뭐 여름 수련회 모든 행사들을 다 하고서 이제 이 자리에 마무리를 짓는데 뭔가 너무 힘들었다, 아, 소진됐어, 진짜 이거 어떻게 했지, 막 이렇게 어, 아, 그러니까 안 좋은 기억으로 추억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야, 그때 진짜 그렇게 즐거웠지, 우리 안에 이런 감사한 이야기들이 있었지, 풍성했지라고 어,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고, 저는 그게 우리의 예배 가운데 흘러가고 있다라고 좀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매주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가 찬양에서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풍성하게 감사함으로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짐이, 또 하나님께서 받아주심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나타나고 있다라고 믿고, 여름 세 달 정도 함께 이렇게 어, 섬기고 수고했던 모든 지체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이것이 이어져서 구월, 시월, 십일월 올해 나머지 기간까지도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로 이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까 예배도 여기서 같이 찬양하면서 드리는데 너무 제 안에 어떤 풍성한 풍족한 이런 마음들이 드려져가지고 이 누릴 수 있는 예배의 은혜를 더욱더 함께 우리가 공유하면서 더 많은 청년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어, 아웃리치에 대한 것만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정리하고 오늘은 설교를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왜 청산도로 가게 됐냐면 사실 청산도에 대한 뭐 배경이나 이해가 전혀 있진 않습니다. 청산도는 어디에 있냐면 완도, 전라남도 완도라는 곳에서 배를 타고 한 시간 정도 더 들어가야 하는 곳에 거의 최남단이죠. 완, 그 청산도에서 날씨 좋은 날을 보면 제주도 한라산이 보일 만큼 완전 가까운 곳이어서 가장 멀리 있는 곳인데, 거기에 우리 설명에도 드렸지만 한 지인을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과거에 한번 방문한 경험이 있었고, 그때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와서 개인적으로 또 방문하고, 교회가 합쳐지기 전에 저희 교회 청년들이랑 한번 또 가게 됐었고, 저는 아인이랑 또 둘이 여행하기도 또 했었고, 이번에도 이렇게 재차 방문을 하면 할수록 저 안에 어떤 회복되어지는 것들, 감사한 것들, 누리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어, 한번 같이 가봤으면 좋겠다라는 정도의 가벼운 접근으로 시작이 됐던 거죠. 근데 이제 처음 갔을 때 어, 갈 수 있었던 어떤 근거는 말했듯이 그 가정, 한 지인이 그곳에서 살고 있다 보니까 연결이 돼서 그 집에서 머물 수 있으니까 갈 수 있었던 건데, 그 부부에 대해서 간단, 간단하게 잠깐 소개하면, 그분들을 처음에 언제 알게 됐냐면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그 마커스 아시죠? 마커스 미니스트리를 설립하신 준영 대표님, 우리 설교도 한번 오셨었는데, 준영 형님이 대안학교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연구 모임 하자라고 해서 자기 지인들, 후배들 이렇게 사람들을 모아서 모임 스터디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처음 그 명철 형제를 만나게 된 거예요. 거기서 이제 교제를 하다가 한 육 개월 지난 시점이었나, 저는 이미 그런 기관 사역을 하고 있었고 그 명철 형제도 어떤 큰 프로젝트 하나의 사역을 하겠다라고 해서 움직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알고 봤더니 어, 인천의 구월동이라는 동네에 지하에서부터 삼 층까지 되는 전체 큰 건물 하나를 리모델링 해가지고 낙후되어 있던 그 동네의 지역을 재개발하고 청년들을 유입시키는 어떤 사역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 프로젝트를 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공간의 이름이 이너프라는, 이너프라는 이름이었고 지하에서부터 삼 층까지. 근데 딱 생각해도 어떻게 건물 전체를 다 리모델링할 수 있었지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어떻게 돈을 마련하고. 근데 알고 봤더니 명철 형제의 아버지가 이 교회의 포도나무 교회라는 담임 목회를 하고 계셨던 목사님이요. 지하에 예배당이 있고, 근데 이 교회가 너무 오래되니까 청년들이 나가기도 하고 어른들밖에 없고, 동네도 점점 이렇게 오래되는 건물로서 도시가 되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아예 유입이 없는, 근데 그거를 좀 문제 삼고 교회가 앞장서서 개선해 보고자라고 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열게 됐고, 명철 형제와 아내가 될 여자친구도 다 예술계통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이곳을 어떤 문화예술의 공간으로 거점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그렇게 해서 청년들도 유입시키고 건강한 일자리도 제공하고 뭔가 좀 건강한 선순환이 되어지는 모델을 한번 그려봤던 거죠. 근데 이제 이천십팔 년에 오픈을 하게 되고 약 한 삼 년 정도 운영을 했는데 어, 뭐 이런 기사도 있었죠. 모두가 떠난 동네 유독 젊은이들로 북적이는 이곳 구월동, 이, 이 얘기를 기사로 다뤘던 오마이뉴스에서 나왔던. 근데 한 삼 년 정도 사역을 하고 결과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나눴을 때 나는 실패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어, 하면서 사실 힘든 일도 너무 많이 있었고 어, 이해관계가 복잡하다 보니까, 아버지가 담임 목회를 여기서 하고 있다 보니까 성도들을 직접 이 사역에 설득시키고 동참시키기 위해서 자기가 앞장서서 말하기에 아버지 입장도 조금 곤란해지는 게 있고, 또 아버지가 자기 아들의 사역을 이야기하자니 그것도 조금 곤란해지는 것도 있고, 또 이, 이 기회로 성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나가기도 했었고, 왜냐하면 또 헌금을 해야 되고 선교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중에 일부분 많이 나가기도 했고, 정말 힘들게 힘들게 이것을 감당을 했는데 여전히 뭐 힘을 가지고 만들어도 이게 잘 운영되는 것까지는 또 다른 영역이거든요. 굉장한 노력과 전문성도 필요한데 본인들이 아직 청년이다 보니까 전문성이 좀 떨어지기도 했었고, 뭐 영업을 하지만 손님들이 와도 이걸 지속 가능하게 경영하고 운영하기까지가 너무 힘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직원들 월급 나가기도 힘들었던 어떤 상황들. 그러면서 한편의 교회는 점점 그런 말들이 왔겠죠. 야, 이렇게 막 돈 투자해서 만들어놨는데 어떤 열매들, 기록들 뭐 없냐, 보고해봐라. 근데 여기서는 한편에 그런 게 아닌데 어떤 숫자로 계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곳에서 머무는 것만으로도 이미 선교가 벌어지고 있는 건데 그것의 양쪽 간의 어떤 이해관계가 충돌이 됐었고, 나름대로 열심히 해보고 싶었지만 힘들었어가지고 자기는 실패했고 정말 죽기 직전에 도망치듯 떠난 곳이 청산도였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한테도 물어봤어요. 그때 정말 모든 삶을 이렇게 다 투자해가지고 그걸 짠하고 만들었고 잘 될 거다라고 예상해서 했는데 잘 안 됐을 때 좀 그런 마음이 없었냐, 허전한 마음이 없었냐라고 물어봤는데, 정말 이 사람이 여기서 이렇게 붙잡고 있다가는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내려놓는 게 훨씬 더 낫겠다라는 솔직한 생각이 많이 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아내분이. 그만큼 거기서 열세 시간, 열네 시간을 앉아서 이렇게 헌신하고 또 이렇게 소진되고 뭔가 채워지지 않는 모든 일들 가운데 힘들어서 떠난 곳이 청산도였던 거죠. 청산도에 한번 경험했던, 방문했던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거기에 가게 됐죠. 그게 이천십구 년도인가 이십 년도가에 가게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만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를 살고 있고, 결과적으로는 둘 다 그쪽에서 직장을 잘 잡고 살고 있고, 그리고 땅도 한 삼백 평 정도 되는 땅을 아예 사가지고 건물에 집도 지어서 마당도 있고 집도 있고, 아마 청산도에서 가장 좋은 집일지도 모르겠어요. 지내본 사람은 알겠지만 진짜 집도 잘 짓고 이렇게 아이도 거기서 낳아서 화목하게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죠. 저는 그분들의 삶을 뭐 직접 자세히 보진 못했지만 약 한 오 년간 곁에 지켜보면서 아, 이분들의 삶이 마치 성경의 한 구절을 떠올리게 하는데 그게 어디냐면 예레미야 이십구 장의 말씀이거든요. 사 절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빌로니아로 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말한다. 너희는 그곳에서 집을 짓고 정착하여라. 과수원도 만들고 그 열매도 따 먹어라. 너희는 장가를 들어서 아들 딸을 낳고 너희 아들들도 장가를 보내고 너희 딸들도 시집을 보내어 그들도 아들 딸을 낳도록 하여라. 너희가 그곳에서 번성하여 줄어들지 않게 하여라. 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이 평안을 누리도록 노력하고 그 성읍이 번영하도록 나 주에게 기도하여라. 그 성읍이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 당시의 배경은 뭐냐면 이제 포로로 다 끌려간 거예요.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라가 마무리된 상태에서 식민지로 바벨론으로 끌려간 상태에서 바벨론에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땅을 위해서 평안을 빌고 그 땅에 정착하여서 집도 짓고 아이도 낳고 가족을 이루어서 잘 살아라 라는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이 떠오르는 이유는 뭐냐면 그분들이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어도 도피하듯이 떠나긴 했어도 선교적 목적으로 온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분들이 그곳에서 살면서 단 한 번도 어떤 선교적 이벤트, 어떤 행사, 행위를 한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냥 오 년간을 자기 직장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면서 집 짓고 아이 낳고 살아갔던 그 모든 이야기들, 순간들이 다 선교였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물론 그렇게 동일하게 평가할 수는 없죠. 우리 같이 한 번 방문하는 사람들이야 뭔가를 준비해서 이벤트를 해야 되는 거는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그분들은 또 삶이 그쪽에서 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잘 안 하기도 하겠지만 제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선교라고 했을 때 우리가 무엇인가를 연출하고 만들어내고 이벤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선교적 삶이라는 것 자체도 사실 어쩌면 틀린 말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삶이라는 것 안에 이미 선교적이라는 것이 내포되어 있어요. 이 의미가 이해가 되시나요? 어쩌면 선교적 교회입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분 나빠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이미 선교적이에요. 그냥 교회면 교회고 교회가 이미 선교적인 것이기 때문에 물론 강조하기 위해서 선교적 교회입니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겠으나 선교적인 삶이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냥 우리의 이십사 시간의 삶이 그냥 선교적이다라고요. 그분들의 삶을 보면서 그 땅 가운데 내가 뭘 해야 되지? 막 이런 어떤 것들을 행위로 구체적으로 계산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삶을 건강하게 살아냈던 그 모든 순간이 다 선교로가 돼서 돌아왔다라는 거죠. 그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였냐면 저는 누구에게나 아무에게나 할머니 할아버지 보이는 모든 사람에게 가장 큰 목소리로 인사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낯선 곳인데 도망치듯 쫓겨서 실패한 것처럼 오긴 왔지만 어쨌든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나의 그리스도인 됨을 드러낼 수 있는 건 뭐냐면 만나는 모든 이들을 환대하고 환영하면서 가장 큰 목소리로 인사했다라는 것. 그것이 하루 쌓이고 한 달 쌓이고 일 년 쌓이고 오 년 쌓이니까 이 사람은 어딜 가더라도 환대받는 존재가 되어 있더라는 거죠. 선교는 존재예요. 선교는 무엇인가를 가서 했습니다 이 내용이 아니라 존재가 가짐으로 인해서 존재가 가는 거라고요. 선교적인 삶이라고 우리가 늘 추구하면서 방향을 두고 고민할 때에 우리가 어떻게 선교적인 삶을 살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은 우리의 그냥 삶을 이십사 시간 모든 순간을 고민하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그분들이 처음에 아내가 직장을 얻을 수 있어가지고 한 명의 월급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지역아동센터가 있어서 사회복지사도 들어갔는데 한 명의 월급을 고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삶을 살아갈 수 있기 시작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서 남편은 뭐 할 수 있는 일도 많고 뭔가 이렇게 경험들이 많다 보니까 가는 곳마다 이제 돌아다니면서 필요한 일들이 있으면 도와드리고, 그 섬에서는요, 사, 이제 사십이거든요. 사십 대에 들어갔는데 아직도 애기 취급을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계신 곳이고 육십 대도 청년회예요. 청년회. <laughs> 육십 대가 청년회. 그러니까 이분이 얼마나 귀하겠어요. 가장 단순하게는 그냥 우리 핸드폰 만지고 컴퓨터하고 뭐 서류 떼고 하는 일들부터 도와드리러 가는 거죠. 도움이 필요하다 하면 젊은 사람이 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어려워하니까 가서 도와드렸고, 또 뭐 나르는 일들, 땅 파는 일들, 뭐 집 나르고 힘든 일들, 그런 일들을 그때그때 감사한 마음으로 기꺼이 도와드렸던 그 모든 우리의 태도와 삶의 내용이, 그분들이 어떻게 선교했습니까? 선교적 이벤트가 뭐 있었습니까? 결과 보고해보세요라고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선교가 되어서 많은 열매들이 맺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고 오게 됐다라고요. 저는 선교적인 삶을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추구할 때에 이 삶이라는 것 안에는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삶은 선교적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삶은 선교적이어야 해요. 선교적 삶을 우리가 어떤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미 모든 우리의 영역의 디폴트는, 기준은 선교적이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기꺼이 선교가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추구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작년에 우리가 여름에 비전 트립 다녀왔었죠. 올해는 outreach를 한번 가보자고 갔었고, 작년에 네팔 비전 트립 갔을 때 동일한 맥락의 이야기를 계속했었던 것 같아요. 뭐냐면 비전 트립이 뭐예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왜냐하면 트립이면 트립이지, 그냥 배낭여행이면 배낭여행이지, 비전 트립이라고 하니까 뭔가 비전에 뭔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연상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틀리진 않지만 그냥 배낭여행이라고 했으면 그런 질문 안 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전 트립을 간다고 해서 그곳에서 무례한, 그러니까 어쩌면 조금 더 과한 프로그램과 행동을 한다거나 비전이 발견될 때까지 밤새도록 기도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비전 트립은 그냥 우리가 그리스도인 됨으로 자연스럽게 배낭여행하듯이 그냥 여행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트립 안에 비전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갔을 때 그 비전 트립은 안 할 거야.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그 땅에서 어떻게 여행하는 것이 건강할지를 같이 고민하고 피드백해보면서 더 한번 건강한 여행을 추구해보자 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우리가 함께 고민했던 한 가지의 토론 주제가 있었어요. 기억나십니까? 뭐냐면 그때 우리가 메인 프로그램이 사박 오일 동안 트레킹하는 거였잖아요. 트레킹하면은 당연하게 포터와 가이더를 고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네팔 현지인들을 고용한다라고요. 그러면 하루에 급여를 주고 마지막 날 끝나는 날에 팁을 주는 게 문화인데, 문화다 보니까 법적으로 주지 않아도 전혀 문제는 안 돼요. 그러나 다들 주기 때문에 우리도 주려고 준비를 했었죠. 그런데 그냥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주던 대로 그만큼의 주는 것을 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그분들을 고용했을 때 돈 냈으니까 다 들어주세요 라는 태도가 아니라 함께 여행하는 동역자로 친구로서 여행하는 것이 우리의 이미 선교적인 태도였었고 선교적인 삶이었었고, 끝나고 팁을 줄 때도 같이 모여서 한번 의견을 나눠봅시다. 우리가 이만큼을 주는 것이 보편의 금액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진짜 받은 감사와 이분들의 수고와 헌신이 얼만지를 함께 고민해보고 팁을 결정해봅시다 라고 해서 두 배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그분들이 받을 수 있는 거의 뭐 최고치의 팁을 받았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같이 나누었던 거죠. 저는 이게 뭐냐면 그분들이 만약에 그걸 받고 그냥 그렇게 말았을까? 아싸, 오늘 호구 잡았대, 끝났다, 오늘 이만큼이나 받았네라고 끝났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분들은 우리를 연결해줬던 에이전시 게스트하우스의 사장님한테 이야기를 했을 거고, 이, 이 한국 사람들이 뭐 사박 오일 모임 하는데 밤마다 나눔도 하고 막 울고 기도도 하더라. 그 사람들이 우리 끝날 때 팁을 이만큼이나 줬어요. 어떻게 이만큼이나 받을 수 있었지라고 놀라고, 그럼 이 사장님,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도 우리가 교회에서 왔다라는 걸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뭔가 이렇게 할게요 요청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흘려보냄으로 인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들을 다룸으로 인해서 그것이 증거가 되어지는 거죠. 선교는 존재가 들어가는 것이고 그 증, 존재가 증거되어지는 것이 선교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런 거예요. 여행을 할 때도 한 번 더 고민해 보는 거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많은 것들 중에 로컬에서 열심히 일하고 그 나라의 문화를 가지고 장사를 하는 가게가 있고 대형 글로벌 프랜차이즈 가게가 있을 때 이게 훨씬 맛있고 편하죠. 깨끗하죠. 근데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 어떤 것이 더 이 지역을 위한 소비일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는 것. 이게 틀린 건 아니에요. 성경에 프랜차이즈를 가지 마세요라고 써있진 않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면 하나님은 어떤 것을 더 기뻐하실까? 로컬의 현지인들의 문화를 같이 한번 이해해 보는 것. 날마다 하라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경험해보고 열린 마음으로 그 나라를 바라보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태도가 저는 충분히 그리스도인 됨으로써의 선교적 삶이다라고 믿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를 방문하건 뭐를 사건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선교적 삶을 고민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번 아웃리치의 방향이었던 거예요.
그 책 사막에 자두나무가 자란다라는 책으로 우리가 쭉 끌고 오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그 책 한 글귀에 이렇게 에피소드만 하나 나누고 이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막에 자두나무가 자란다라는 이미 책 제목도 되게 인사이트가 있었거든요. 사막이라는 어떤 키워드와 자두나무라는 키워드가 되게 이렇게 언밸런스한데 거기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손길들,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됐다라는 어떤 이야기였고, 열두 명의 선교사님들이, 선교사가 아니죠, 그냥 그리스도인이 열두 개의 지역에서 각자의 삶을 살았던 이야기들이 쭉 이렇게 펼쳐져 있는 내용이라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되게 재밌게 아, 이것도 선교지 하면서 깨달을 수 있는 지점들이 많이 있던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에피소드 하나를 소개하자면 어, 팅, 팅과 스프링, 팅이랑 스프링 두 명이 나오는 거예요. 팅과 스프링은 정기적으로 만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팅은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체험을 했다. 팅은 바로 신앙 고백을 했고 두 사람 모두 이 일을 매우 기뻐했다. 하지만 팅의 부모님에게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다. 팅의 어머니가 비밀 경찰을 부르겠다고 협박하기도 했다. 이 일로 두 사람은 많은 눈물을 흘렸지만 스프링은 받아들이기로 했다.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녀는 팅에게 조언했다. 일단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집안일도 도와드리세요. 그렇게 시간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기다려봐요. 스프링은 나를 쳐다보며 설명했다. 일반적으로 선교사들은 현지인들 앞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가르치죠. 믿음을 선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 믿음을 전하라고 말해요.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문화나 가정 환경에 대해서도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알아야 해요. 가족은 누구에게나 중요하니까요. 복음을 나눌 가장 좋은 때와 장소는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런다고 우리 안에 있는 빛이 가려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빛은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면 저절로 드러나는 법이잖아요. 현재 스프링은 불교 신자였다가 예수님을 믿게 된 현지인들을 돕고 격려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녀는 그곳의 현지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해서 즉시 이를 주변에 알리지 않는 습성이 있음을 강조했다. 먼저 부모를 위해 기도하며 시간을 갖는 것이 더 현명할 때도 있다. 부모는 결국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부모가 교회를 못 가게 한다면 당분간 가지 않아도 괜찮다. 신의를 지키고 정직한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그게 바로 증거하는 것이라고 스프링은 말했다. 그러니까 뭐냐면 중요하죠. 주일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 자리를 지키는 건 너무 중요하지만 본 아시잖아요, 그렇죠? 이 내용의 의미와 의도를 아시잖아요. 뭐냐면 그냥 우리의 존재가 선교적인 삶이 되어 있으면 삶이 되어 있으면 이 빛은 가려질 수 없기 때문에 이 빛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알게 되고 주변이 알게 되고, 아, 저 사람은 달라도 뭐가 달라. 우리의 존재되어짐이 선교가 돼야지, 우리의 존재는 여전히 그대로인데 무엇인가를 한다는 거는 오히려 더 기만한 행동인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궁극적으로 방향을 설정하고 나아가야 할 곳은 어디냐면 그냥 우리의 존재가 선교적 존재가 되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숨만 쉬고 살아도 된다라고요. 그래도 달라요. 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빛을 소유한 존재이기 때문에, 죽음 가운데 사망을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가 이미 달라서 그냥 숨만 쉬고 이십사 시간 각자의 할 일을 하는 그 곳 가운데 빛이 임하게 되어 있다라고요. 그러면 우리의 존재를 다듬는 데 더 힘쓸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존재가 성령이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준비된 이 일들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를 다스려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나이다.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없을 때라도 나의 존재가 주님께 드려진 존재가 되어서 성령께서 충만하게 이끄시는 존재가 되어서 존재 자체만으로 드러날 수 있는 빛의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라고 나의 존재를 주님께 드리는 노력, 나의 존재를, 나의 삶을 주님께 빚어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교회는 늘 그 방향이 추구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해요. 우리가 주일 예배 한 번, 뭐 주중에 예배도 없고 선교도 없고 사역도 없어도 우리의 간절한 사모함, 존재되어짐의 이 완전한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서 각자의 삶에서 힘있게 그 존재를, 빛을 드러내면서 살자라고요. 아멘. 팔월 마지막 삼십일일, 유월부터 팔월까지 세 달간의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의 초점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존재가 선교적인 존재가 되어지는 것. 여러분들의 존재가 그리스도인 되어서 여러분들의 소속된 그곳 가운데 빛이 임하여질 수 있길, 빛의 존재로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